항공기는 30만 개 이상의 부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작은 부속의 결함만으로 장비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예방 정비를 진행합니다. 하지만 주기적으로 이루어지는 정비는 멀쩡한 부품도 교체돼 부품 낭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종대학교 연구팀이 장비의 운용 이력과 외부 환경 요인을 기계학습으로 분석해 수요를 예측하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장비와 관련된 모든 변수를 추출해 수요를 예측합니다. 우선 부속품의 수요 데이터를 군집화해 수요 패턴을 파악합니다. 수요 패턴의 파생 변수와 외부 환경 변수를 통합하고 기계학습으로 수요를 예측합니다. 군장비 수리 부속 예측 시스템에 적용한 결과 정확도가 목표 수치보다 향상돼 성능이 우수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개발된 시스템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 다양한 산업 분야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수요 예측으로 수요의 변동성을 줄여 재고 운영비 절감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